안녕하세요. 제오 회 제주어 시가 있는 음악의 바당, 오늘도 예, 음악열차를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늘은 그 제주어 시가 있는 음악의 바당 어, 일 일차 행사 중에 첫 번째 행사입니다. 섭섬을 품은 시인의 바다를 주제로 네, 가장 먼저 홍기열 회장님 모시고 인사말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서귀포 시인과 문학회장 현기열입니다. 모쪼록 아름다운 제주어 시낭송과 음악의 향연 속에 어, 아름다운 밤 되시기 바랍니다. 좋은 시간 되세요. 감사합니다.
제주 사람들 가심, 그 가심 속엔 희망.
아이고 요 노릇이여. 동녘엔 고래장미 자락자락.
곶바당 물 자박자박하는 돌투망 봉강 백이나 끄는.
누구에게나 있는 습관, 그것 버리지 못하고.
숨비소리, 제주민요의 변주.
내가 흘린 눈물이 모여서 흐른다면. 강물.